음, 칠천국이라고 해서 해외 건설 파견 나가서 건설을 하던 군인인데 그 군인이 몽골이란 나라에서 탈북을 해서 우리나라까지 들어오게 된 계기, 그리고 해외에 나가서 그들이 어떻게 돈 버는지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에서 이렇게 건설부대에 있다가 오신 분들의 한결같은 공통점을 제가 발견을 했어요. 어, 출생의 성분이 대부분 농장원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출생하던 당시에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우리 엄마, 특히 우리 아버지가 농장, 해주의 어떤 농장, 탄천의 어떤 농장, 배천의 어떤 농장에서 농, 협동농장 농장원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호미 들고 농사 짓고 벼농사 짓던 그들의 자녀가 대부분 열일곱 살, 열여섯 살에 성장하면 어, 너 빽이 없네. 어, 너는 그냥 아버지 엄마 뭐 별 볼 일 없으니까 그래 뭐 농장에서 농사 짓지 말고 십 년 동안 군대 가겠다고, 그래 봤자 뭐 무력부 가지 말고 너는 건설총국 가 해서 건설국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군대에서 십 년 거의 군복무했지만 건설국, 칠천국, 팔천국 이렇게 도로만 전문으로 건설하고 아파트만 전문으로 건설하는 인간 노예들이 군인이라는 명분 아래 군복을 입고 초록색 바탕인 견장을 달고 북한 군에 입대를 하게 됩니다. 제일 힘이 없고 제일 빽이 없고 제일 정말 북한 바닥에서는 무지랭이라고 말하는 일반 노동자 농민의 자식들이 제일 힘들고 어려운 그런 정말 생지옥과 같은 곳에 십 년 동안 걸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아침에 기상, 여름에는 다섯 시, 겨울에는 다섯 시 반 이렇게 시키는데 눈도 뜨기 전에 이도 못 닦고 거기에서 밥 먹고 바로 건설판. 어깨 삽, 어깨 꽃갱이 이러고 <laughs> 건설하러 간다. 자, 이렇게 하다가 건설부대에 있는 사람들이 어디로 가냐면 한 오 년 정도, 육 년 정도 그 건설부대에서 건설을 굉장히 잘하면 해외를 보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해외를 보는 것, 보내는 것도 건설도 잘해야 되지만 이제 눈알이 반짝반짝 돌아야 된다. 즉 이렇게 상관에게 아부도 좀 잘하고 그리고 그 자기가 살도리를 도름도리를 좀 할 줄 아는 눈알이 반짝반짝 굴러가는 좀 지혜로운 사람을 반짝이라고 북한에서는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상관에게 잘 보였으니까 외국에 올라가는 서류가 음, 그 대기 중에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게 해서 자신들의 어떤 상관에게 잘 보여서 이제는 외국 가는 게 확정이 됐다 이러면 생활을 동그랗게 잘해야 되겠죠. 뭐 걸리지 말아야 되고. 그래서 삼 인의 신분으로 몽골, 러시아, 우즈베키스탄, 그 다음에 중동, 사우디아라비아 있는데 그죠? 쿠웨이트 이런데. 그래서 건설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건설 나와 있으면 건설하는 사람들도 자신들의 일당이 있는데 북한이 그 일당을 할 수 있게끔 일을 몰아주는 게 아니라 너네가 자체적으로 그 회사에서 일을 어디 가서 받아오던 받아와라. 그리고 그 일을 받아온 거에 대해서 너희들이 일을 하면 퍼센티지로 너희가 어, 회사에 얼마 들여놓고 얼마나 너네가 가져라. 근데 근데 몽골 같은 경우에도 일을 초창기에 진입할 때 오십 퍼센트 주고 다 끝난 다음에 완료한 다음에 또 오십 퍼센트 주고 이렇게 되는데 마지막 끝난 다음에 돈 안 주고 이리저리 비틀기가 또 엄청나답니다. 몽골이. 그러다 보니까 뛰는 놈에 나는 놈이라고 북한 사람들도 바보가 아니니까 완료하기 직전에 돈을 안 주면 그 가운데 건물 뭐 어떻게 안 되게끔 혼합물 같은 거를 아예 가져다가 찻더미를 갖다 부어놓고 하루 안에 와닥닥 치울 수 있는 그, 그걸 부어놓고 그래서 저 굉장히 막 난감한 상황에 그 몰타를 가져다 막 쳐놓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걸 다시 하려면 아예 이때까지 공사했던 걸 까고 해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난장판을 만들어 놓는 거죠. 안 되겠다. 돈을 줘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죠. 그러니까 자기네는 일벌레기 때문에 일단은 일이 주어지면 이게 몇 명이 달라붙어서 하루에 할 수 있는 양이라는 게 판단이 서잖아요. 너네가 만약 완료한 완료대금을 오늘 당장 주지 않으면 우리는 이거 그대로 떠날 거야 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완납을 다 하면 그때 마지막 일처리를 깔끔하게 해가지고 넘겨주는 거예요. 그만큼 공사를 하고 일을 하지만 나라가 힘이 없고 북한 주민들은 어차피 때우고 일 노동력에 대한 것을 착취당해도 어디 가서 항변할 데가 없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몽골 사람들도 역으로 굉장히 많은 북한 사람들의 인력을 착취하고 선수금만 주고 공사는 다 완료했는데 마지막 오십 퍼센트 돈을 안 주고 막 이래서 떼우는 사례도 이렇게 많다 보니까 이게 경험적인 사례가 서로 노하우가 습득이 되고 전수가 되면서 그 대부분 공사 발주 받고 개인적인 오다를 따서 외부에 나가서 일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처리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한마디로 북한 주민들도 아이큐가 떨어지지 않으니까 몽골에 어떤 대응할 수 있는 어떤 방법도 서로 고안을 해내고 역시 똑똑한 민족 사람들이다라는 생각도 동시에 해봤습니다. 한마디로 나라가 힘이 없고 나라가 양아치 짓을 하고 나라가 자신의 국민을 그렇게 제대로 존엄 높게 대해주지 못하니까 북한 주민들도 외국에 나갔을 때 그렇게 몽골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외국 사람들에게 러시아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면서 돈 떼어도 북한이 정작 나서서 야 우리 돈 떼었는데 너네 다 있어라 이, 찾아줘라고 하는 거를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북한 이야기를 들어보면 진짜 어떤 나라의 국민으로 사냐에 따라서 해외에서 받는 대접이 엄청난 거야. 그래서 하는 이야기가 몽골 사람들이 북조선이다, 조선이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요. 한국 사람이라면 몽골 사람들이 한국 사람에 대한 우상숭배가 그렇게 대단하답니다. 그래서 몽골이라는 나라의 인구가 삼백만인데 그 삼백만 중에 어, 몽골의 삼백만 중에 삼십만이 한국에 와서 다년간 일을 하고 다년간 돈을 벌어서 한국에서 돈을 벌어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외국인 거주나 체류 기간이 지나면 다시 한번 그 몽골에 들어간대요. 그러면 한국에서 돈을 벌었다는 것은 부자래요. 그걸 가지고 다시 그 몽골 안에서 재투자를 할 수 있는 슈퍼를 한다거나 식당을 한다거나 편의점을 한다거나, 그래서 뭐 시-, 이마트라든가 씨유라든가 지에스라든가 이렇게 편의점이 곳곳에 있는데, 이게 한국어를 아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한국어를 안다는 거에 대한 자부심이 있고 한국어를 알면 직업 찾기도 엄청 쉽고 몽골에서 한국 사람 코리안 그러면 와 벌써 보는 게 이렇게 다르대요. 근데 같은 코리안이어도 노스 코리아 그러면 이게 멸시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 마음에 내재되어 있는 서름도 많고 한국 사람에 대한 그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 가치가 달라지니까 굉장히 자, 음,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근데 어, 해외를 빠져나가기 전까지는 외부를 못 바라보지 못하던 이런 군인들이 해외 나가서도 사실은 잘 모르다가 해외에서 이렇게 딱 깨치게 되는 부분이 어디였냐라고 했더니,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기가 일을 맡아서 하는 어떤 몽골 노동자네 집을 갔대요. 근데 걔들은 일을 자기네보다 못한대요. 힘은 좋은데. 몽골 사람들이 그렇게 힘이 좋대요. 이렇게 시멘트 오십 킬로그램 들 때요. 요, 자기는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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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던진대요. 근데 몽골 사람은 시멘트 이렇게 던지지 이렇게 던진대요. 그 몽골 사람들이 왜 세계 재패를 했는지 알 것 같다. 그들의 그 칭기스칸의 후예에 대한 그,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 고기를 삶아서 아예 그 심줄 하나 없이 고기 양갈비 뜯어 먹는 거 보니까 어, 굉장히 그 놀랍다는, 그 자신들은 아침부터 저녁 새벽에 두 시까지 일하니까 열네 시간을 일하는데 몽골 돈으로 삼십만 원이라더라고요. 근데 몽골 돈으로 한 오만 육만 원을 버는 애가 자동차를 몰고 다니더래요, 몽골에서. 그래서 물어봤대요. 네가 한 달에 오만 육만 원을 버는데 어떻게 자동차를 타냐 하니까 내가 돈을 벌어서 자동차를 타지. 그때 생각을 해보니까 오만 원, 육만 원밖에 안 벌고 자동차도 끌고 다니고, 이것은 분명히 그 오, 육만 원으로 밖에 나가 생활하는데 부족함이 없고 생활이 된다는 계산이 확 서더래요. 그러면 자기는 몽골 돈으로 삼십만 원을 버는데 한 달에, 그럼 난 저보다도 쟤보다도 여섯 배는 더 잘 살 수 있으니까 나도 자동차를 끌고 다닐 수 있는 그 물가에 대한 어떤 개념이 딱 가서 장착이 되더래요. 그래서 그 사람들하고 말 들어보니까 한국은 말이야, 한국은 말이야 이러면서 한국 얘기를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몽골 사람들이 그러면서, 예, 몽골 사람들 한국말 그렇게 잘한대요. 그러니까 이미 그 사람들은 한국을 경험하고 와서 맛보고 뜯고 즐고 씹고 즐겨서 그 한국에 대한 거에 대한 이 느낌, 필이 딱 장착이 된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한국 사람, 한국 사람들에 대한 어떤 인지도 그리고 한국에 대한 우호감이 굉장히 높대. 그래서 편의점에 가면 한국 물건 되게 많고 편의점, 식당, 상점 이게 한국식으로 도입이 안 된 게 없대. 그래서 간접적으로 몽골이라는 나라는 한국과 굉장히 사이가 좋다는 것을 몽골만 가봐도 이렇게 알 수 있다. 아, 그리고 몽골에 일을 많이 주는 게 한국인들이래요. 한인들이 많대요. 그래서 한인들이 그 리모델링을 하고 이러는 그 일을 주는 걸 조선 사람들을 시키잖아요. 그래서 한인들하고 일을 해보면 원래는 한국 사람한테서 일감을 받아가지고 일을 하지 말라고 한대요. 그런데 그거 한국 사람들의 일을 맡아 일이 좀 되고 돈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몽골 사람들은 그렇게 돈도 많이 주지 않고 굉장히 깔찌락거리는데 자기가 어차피 그 일을 해서 계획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계획을 하고 싶어서 여섯 명이면 여섯 명 한 팀에게 말을 맞췄대. 그 팀장이 본인이 팀장을 하니까 내가 이 오다를 따올 거니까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되고 그러니까 말을 맞추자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그 한국인한테서 오다를 받았겠죠. 근데 한국인은 이렇게 한대요. 계약금 얼마 줄까 하지 않고 계약금을 어느 정도 넉넉하게 주고요. 이거 다 완공되면 준다고 그러는데 완공된 다음에 어, 한 번도 돈을 안 줬다는 그 경험이 없대요. 한국인은요, 굉장히 예의 바르고 한국인은요, 자신들을 굉장히 인간 대 인간으로 대해준대요. 한 번도 꺼떨거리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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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너 이거 해라. 야, 야, 임마, 너 이거 해. 이렇게 하지 않고요. 그렇게 하찮고 하찮은 북한 사람이고 어린아이들이지만 선생님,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좀 해주십시오. 이거 언제까지 될까? 이러고 오시면 그래도 뭐 음료수라도 사다 드리고 요거 뭐 오면서 뭐 먹으라고 샀습니다. 이런 자그마한 뭐 과자나 음료수 같은 것도 사고 굉장히 그 인간 대 인간으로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한국인으로부터 듣, 듣는 거예요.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화나 드라마를 많이 보면서 한국에 대한 동경은 있었지만 실제 사람을 만나면서 그런 걸 하니까 굉장히 한국에 대한 호감도가 더 올라가더래요. 아니, 실제 일반적인 사람들도 이렇게 상향하고 이렇게 인간미 넘치고, 물론 그렇잖아요. 우리 사람들이 말을 좀 북한에 비해서는 북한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좀 예의 있게 해주는 격식과 틀을 차리지 않고 아무리 아들 같은 애들이라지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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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다시 해라 이렇게는 안 하잖아요. 아, 그거에 대해서 인간적인 매력을 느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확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일 다 끝나서 이제는 들어가야 되는 시점인데 북한으로 드-, 돈을 벌어서 들어가야 되려고 생각하니까 본인이 벌어야 되는 돈도 계획도 있지만 다시 들어가면 자신이 원하는 그 금액만큼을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본인의 신분을 탈피해서 공장이나 사회로 나가기 어렵고 본인은 다시 어, 이런 농장 가서 농장 자녀로 농사를 지어야 되니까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봐도 진짜 노답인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난 어차피 돌아갈 농장 자녀니까 그렇게 할 바에는 그러면 나는 이 대련을 이탈해서 자유의 세계로 가야 되겠다. 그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갈등을 하다가 결국 현장을 책임진 사람이니까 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다니면서 유튜브도 많이 봤답니다. 그래서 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한국 그 몽골 대사관을 찾아서 들어가서 그렇게 해서 돌고 돌아서 빨리 재빨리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친구의 말도 이렇게 들어보면 그 말도 잘하고 그만큼 지능도 높고 똑똑하니까 그 북한 사람이라는 그 무리 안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던 거 아닐까요? 탈북한 친구는 농장 자녀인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의 농장원은 부모님이 농장 자녀면 그 자녀도 대대로 농장 자녀가 되고 농사꾼이 돼야 되고 그 자녀까지 나오면 농장 자녀에서 빠지지 못해요. 아니 그냥 태어날 때 농장 자녀였다는 농사꾼이라는 그게 뭔 그렇게 대수라고 뭔 그렇게 대죄라고 이걸 대대선선 세세년년 니네 아버지가 옛날에 이런 사람이었으니까 너도 해, 네 자녀도 해, 네 손녀도 해, 네 손자도 농사꾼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이니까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꿈꿔보면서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대부분 한 큐에 빡이 빡 가는 상황이 미래에 대해서 젊은이들은 많이 생각하더라고요. 장군님밖에 모른다 이런 신념은 있었지만 그 금방 외국에 나왔을 때도 그냥 김정은이 최고인 줄 알고 이렇게 세뇌가 되지만 이게 어떤 사건 사고니, 사고나 돈하고 결부가 되면 자신이 앞으로 인생을 오십, 육십, 칠십 북한에서 살아야 되는데 돈이 없을 경우 자신이 어떤 생활을 해야 될 것이며 북한 안에 들어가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이, 이거 결부해서 생각해보면 미래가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아, 안 되겠다라고 뛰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그 친구도 지금 그러니까 그 건설 현장에서 굉장히 높은 기능공이래요. 그러니까 아예 자신 있는 거예요. 어, 본인은 그거에 대한 자신이 있으니까 그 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평택에 있는데 고덕신도시에 삼성 반도체 공장을 대형으로 짓는데 밑에 이십 명의 인원을 데리고 본인이 팀장을 하면서 그 건설의 한 파트를 맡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하는 거 보니까 건설은 그렇게 십 년 동안 하니까 굉장히 일을 잘하고 일 힘도 좋고, 그러니까 이게 노-, 노동만 해도 여기가 막 팔 근육이 단단하고 운동을 따로 하지 않았는데 그, 그러니까 일을 잘하면 북한도 그 일을 잘하는 사람들이 인정을 받고 결국은 본인도 성실하게 일을 잘하고 일 골수를 알았기 때문에 지휘관들의 이쁨을 받았고, 아 얘는 해외에 나가서 이렇게 기능공이니까 돈을 많이 벌어올 수 있겠네. 물론 충성도 했겠죠. 충성했다는 것은 뭐 세비가 충성해봤자 정치자산 학습인 강연에 집중학습 이런 거나 뭐 잘 참가한 거겠죠. 음, 그러니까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죠.